지리산 화엄사에 들려보았다. 입구에는 불견 불문 불언의 아기동자가 눈에 띄었다. 불견을 상징하는 석상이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데 순간 어떻게 눈을 감고 화엄사를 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금강문을 지나 천왕문에 들어왔다. 천왕문의 사천왕상에 절을 했다. 근데 왜 이리 무섭게 생겼지? 천왕문을 나오니 화엄사 사찰의 전경이 눈에 들어온다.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어야지. 찰칵. 보제루에서 종각 쪽으로 가보았다. 대체적으로 오른쪽으로 올라가는데 난 왼쪽으로 가보았다. 저 멀리 각황전이 보인다. 계단을 오르니 화엄사의 주요 가람들이 보인다. 오른쪽에는 보제루인데 화장이라는 글귀가 보인다. 먼저 대웅전 쪽으로 향했다. 오른쪽에 동오층 석탑이 보인다. 이것은 괴불지주이다. 아, 어디서부터 봐야지? 순간 방향 감각 상실이다. 영전과 원통전을 지나 각황전이 보인다. 각황전을 지나 적멸보궁으로 향한다. 지금 어디로 올라가지? 아버지의 안내로 일단 올라가고 보자는 마음이다. 와우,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하나? 힘들긴 하네 크크. 와우, 이게 무슨 탑이지? 순간 눈이 번쩍 트였다. 여기는 국보 제삼십오 호인 사사자 삼 층 석탑이라고 한다. 통일신라 전성기인 팔 세기 중엽에 만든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사사자 삼 층 석탑이 지리산 전경과 어울려 멋진 풍광을 선사한다. 석탑 아래 석등이 있다. 일단 탑과 석등 앞에서 절부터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전하는 이야기에 의하면 이 인물상은 화엄사를 창건한 연기조사이고 삼 층 석탑의 스님상은 연기조사의 어머니라고도 한다. 효심이 깊었던 연기조사가 어머니의 명복을 빌기 위해 공양하는 자신의 모습을 석등의 형태로 만들었다는 이야기다. 왼쪽으로 탑을 세 번 돌으라는 안내에 따라 세 번을 돌았다. 탑을 도는 동안 탑과 석등, 화엄사, 지리산이 참 잘 어울린다는 느낌이 들었다. 탑을 돌고 전체적인 화엄사 전경을 사진에 담아본다. 화엄사와 화엄사에 부속된 암자들 그리고 멀리 보이는 지리산 자락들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싶었다. 백제 후기인 칠백오십사 년에 건립되어 천삼백 년의 역사를 가진 화엄사를 사진에 담아본다. 화엄사 적멸보궁으로 걸으며 생각해본다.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천삼백 년의 화엄사는 그대로인데 수많은 인간들은 어디로 갔을까?